Hello everyone, it's time for random picking up.
Ooh.
Is it for me or my
No.
Thank you. Please read the name.
박진나.
박진남, 백진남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보여주기.
아, 백진남 선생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next.
조현정.
조현정 선생님, 율량중학교 조현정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유민.
이유민 teacher 제서중학교 축하드립니다. 자, teacher.
To the camera.
장원석.
장원석 선생님, 수정초 장원석 선생님. Congratulations.
My turn. 권소원 선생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저 이제 접니다, 저. 예, 문지혜 선생님, 용성중학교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 자, 뽑았습니다.
선생님.
수경 선생님은
김미숙 선생님, 대성여중.
네, 축하드립니다. 네, 세 분 선생님 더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는데.
고민선.
예, 고미선 선생님, 서원중학교.
아, 축하드립니다.
다음 네.
One more. Okay. 관태연.
권태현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Last. Last one. Last.
손수련.
손수련 선생님, 일고등학교 축하드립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That's it. Picking up.